지난 칠 년간 한국뿐 아니라 아시아 선두의 독보적인 촬영 지원 시스템을 확립해온 부산영상위원회는 이천육 년에도 괄목할 만한 촬영 유치와 각종 지원 사업으로 아시아 영상 산업의 중심, 부산을 향한 힘찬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이천육 년 부산에서 촬영된 장편 극영화 마흔세 편 중 올 로케이션으로 제작된 영화는 모두 열네 편으로 한국 영화의 절반 이상이 해마다 부산을 찾는다는 사실을 다시금 증명해주는 한 해였습니다. 전체 촬영 일수 천이백십육 일, 제작팀 직접 지출 비용 백사십사억 팔천오백만 원은 지난해 백십칠억 오천만 원 대비 월등한 증가세로 실질적인 경제 효과를 증명해주는 지표입니다. 경남 광역권을 향한 로케이션 권역 확대는 올해도 계속되어 양산, 김해, 밀양, 마산 등지에서 열네 편이 넘는 작품이 촬영되었고 지원기관 감사의 밤을 통해 로케이션 지원 네트워크 또한 공고히 하였습니다.
이백오십 평의 부산 영화 촬영 스튜디오 A와 오백 평의 B 스튜디오는 제작팀들의 잇단 촬영 요청으로 스케줄링이 가장 힘든 한 해였습니다. 마음이 쏜다, 해바라기 등 열두 편의 영화가 사백구십구 일 동안 부산 스튜디오를 사용하여 전년 대비 이십이 퍼센트 상승된 가동률을 기록했습니다. 아리플렉스 오삼오 비 카메라와 비엘 에볼루션, 그리고 에이치디비 편집 시스템까지 영상벤처센터의 각종 촬영 장비는 스물두 작품에 오백삼 일간 대여되었습니다. 또한 헐리우드 브이에프엑스 특수효과와 Final Cut Pro 편집 워크숍 등으로 부산의 영화 인력을 양성하고 산학 협력은 물론 열아홉 개 영상업체 육성, 그리고 독립영화에 대한 후반 작업 지원까지 영상 인프라 구축은 벤처센터의 몫입니다. 로케이션 촬영 지원과 스튜디오, 그리고 영상벤처센터의 운영은 부산영상위원회의 막강한 국내외 사업과 홍보 마케팅으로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이천육 년 부산영상위원회의 제작비 지원을 받아 촬영된 지역 영화들은 칠월 삼십이일, 도다리 등 모두 다섯 편이며 로케이션 촬영 후에 장소 정리 현물 지원은 부산의 수준 높은 제작 환경을 조성해 가고 있습니다. 부산을 배경으로 한 시나리오 개발과 지역의 작가 감독들에게 폭넓은 작품 활동 기회를 제공하는 부산 영화 개발비, 부산 아시아 단편 영화제 등 지역의 각종 영화제 지원, 그리고 계간지 BFC 리포트의 발간과 시민 초청 시사회의 지속적인 개최는 부산 영상문화의 든든한 초석이 되고 있습니다. 국제필름커미션 연합이 주최하는 로케이션 트레이드 쇼에 참가한 부산 영상위원회는 Production and Location Directory 부문에서 마케팅 어워드 일 등상을 비롯 네 개 부문 연속 수상을 기록했으며 티프콤 이천육 참가로 일본 영화 영상물의 지속적인 부산 유치를 실현시키고 있습니다. 삼만 오천여 장의 사진을 바탕으로 제작된 로케이션 사진집은 국내외 영화인들의 뜨거운 호응을 받았으며 로케이션 사진 공모전에서는 이만여 장이 응모되어 시민들의 큰 관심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부산 영상위원회의 활동은 국내외 언론들의 관심 속에 오백 회에 달하는 언론 보도를 이끌어냈습니다.
아시안 필름 마켓과 함께 새롭게 구성된 제육 회 비프콤은 열여섯 개 나라 예순일곱 개의 전시팀의 참가로 아리, 톰슨, 소니, 파나소닉 등의 영화용 디지털 카메라의 기술 시연, 디지털 후반 작업과 디지털 시네마 세미나까지 한마디로 디지털의 열기로 뜨겁게 달궈졌습니다. 아시아 영상위원회 네트워크 중심의 로케이션 파티 또한 one hour 파티로 즐기면서 정보까지 나누는 한마당으로 환영을 받았고, 에이에프씨 내 정기총회에서는 여덟 개 나라 스물아홉 개 정회원으로 세 개 회원이 더 늘었을 뿐만 아니라 부산영상위원회 박광수 운영위원장의 의장 연임도 결정되었습니다. 삼천오백여 명의 방문을 받은 비프콤 전시장은 사백오십여 건의 비즈니스 미팅이 이루어지고 최고의 인기 부스상으로 필름 뉴질랜드와 디시네마 솔루션이 선정되는 등 더욱 확대된 로케이션 정보와 최신의 기술로 아시아 영상 제작 비즈니스를 통합시켰습니다. 촬영 지원뿐 아니라 부산의 영상산업, 나아가 아시아의 영상산업 발전에 이바지해온 부산영상위원회는 이천칠 년 상반기에 착공 예정인 아시아 최고의 원스톱 디지털 후반 작업 기지에 새로운 도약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편집, 디지털 후반 작업, 컴퓨터 그래픽, 필름 현상, 사운드까지 세계적 수준의 기술력을 겸비하게 될 부산의 영상 후반 작업 기지는 부산뿐만 아니라 한국의 영상 산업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시킬 핵심 엔진으로 우뚝 서게 될 것입니다. 아시아 영상 산업의 관문, 영상 문화 중심 도시 부산을 향한 부산영상위원회의 활기찬 행보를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